안녕하십니까. 파생왕 송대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십구일 목요일 현재 시간 오전 열 시 삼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장에 대해서 음, 우리가 움직임 한번 같이 말씀 나눠볼 텐데요. 시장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새벽에 마감했던 다우지수는 전장 대비해서 사십사 포인트 영 점 일공 퍼센트가 하락을 한 사만 이천백칠십일 포인트에서 마감했습니다. 나스닥 주가는 영 점 일삼 퍼센트로 상승 마감하였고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영삼 퍼센트로 소폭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삼 대 지수가 모두 주춤한 모습을 보였고요. 개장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사실 상승을 좀 도모하기도 했었습니다만 끝내 그 상승분을 지켜내지 못하면서 시장은 방향성을 전환하고 하락으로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어, 아시겠지만 어제 같은 경우는 정확히 말하면 오늘 새벽이었고요. 오늘 새벽 세 시인데 어, 시장에서는 어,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기다리고 있었죠. 첫 번째로는 중동에 대한 결과를 좀 기다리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일단 중동에 대한 결과는 좀 의견이 좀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란에서는 강경투쟁하겠다라고 발언하면서 시장을 출렁하기도 했고, 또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이 백악관으로 놀러오고 싶어 한다라고 말을 하면서 또 출렁이기도 했고, 어, 의견이 굉장히 다양한데 사실 팩트는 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호 간에 그냥 발언, 뭐 카더라 통신식으로 <clears throat> 흘려나오는 내용들이 좀 대다수인데, 그래도 눈에 띄게 확인되는 것은 일단 이란은, 어, 공격을 하겠, 이란은 최종적으로 결사항전을 하겠다라는 의도가 있었고, 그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은 공격을 승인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공격을 승인을 했고, 하지만 최종 명령은, 어, 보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공격을 할 것으로 결론을 냈는데 아직까지 스탠바이를 하질 않은 상태, 그러니까 즉 언제든지, 어, 항상 공격할 수 있는 환경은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기다렸던 것은 파월 연준 의장의 금리 결정, 연준의 금리 결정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사실 이 금리 결정은 우리가 예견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미 파월 연준 의장이 답을 다 주신 상황이었고 그냥 그 부분을 확인하는 정도였는데, 시장은 최근에 나왔던 경제지표의 변화에 따라서 연준이 어떠한 미동을 해줄 것으로 사실 기대하는 눈치였거든요. 하지만 그건 기대일 뿐 파월 연준 의장은 역시나 단단하셨습니다.
어, 파월 연준 의장이 어, 오늘 새벽에 발표를 하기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개장을 하면서 어, 우리 시간으로 열 시 반이 좀 넘어서 열한 시 정도가 되면서 어, 인터뷰를 좀 했는데, 인터뷰를 하면서 음, 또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백악관에서 어, 멍청한 스튜핏하고 하면서 멍청하다. 금리 인하 오늘 안 할 거다. 그는 오늘 금리 인하를 하지 않을 거다. 어, 정치적으로도 바보고 나라에 막대한 손실을 입히고 있다 하면서 굉장히 맹비난을 했습니다. 이게 누굽니까? 바로 파월 연준 의장입니다. 그래서 파월 연준 의장이 계속 금리를 내리라고 압박을 하고 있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연준이라는 그런 집단이 단순하게 미 정부에 속해서 대통령이 말한다고 으르렁거리고 막 대답을 듣는 그런 스타일이 아닌 그런 집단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씨알도 맥히지 않는 내용이었고 이미 알고 있었죠. 트럼프 대통령도 오늘 금리 하지 않을 거라고. 그러니까 결국은 금리 인하하지 않은 것이 확인되자마자 시장은 또 하락폭을 키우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근데 파월 연준 의장도 이번에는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파월 연준 의장은 이번엔 가만히 있지 않아서 어, 역시나 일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구월에 할 거라고. 이건 제가 예측을 하는 게 아니라 파월 연준 의장이 이미 앞서서 오월 달에 얘기를 해줬다니까요. 이미 오월에 얘기해줬는데 왜 계속 구설수를 내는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파월 연준 의장은 구월 달에 하겠다고 이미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올 여름이 끝나고 나서 하겠다라고, 오늘 이번에도 키워드가 서머라는 단어 정확히 들어가면서 이 여름이 지나고 나서 하겠다라고 명확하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 기대할 내용도 없고요. 이미 너무나 뻔한 답인데, 대신 이번에 파월 연준 의장이 한마디 했죠. 어, 정부에게 어, 우리 거 따지기 전에 어, 지금 니네 정책을 한번 검토해봐라. 지금 여기서 내고 있는 정책 때문에 어, 시장이 굉장히 우려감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관망해야 된다. 라는 부분을 또 말했습니다. 결국은 어, 관세 정책의 불확실성이 좀 크다는 거예요. 관세 정책 불확실성이 크니까 구월은 돼야지 어, 우리가 어떠한 얘기를 좀 할 수 있다. 왜냐하면 지금 관세가 픽스가 된 나라가 거의 없잖아요. 픽스가 된 게 아니고 지금 다 연기한 거 아닙니까? 다 연기를 해놓은 상태인데, 연기를 해놓은 상태가 되니까 결과적으로 뭐가 되겠습니까? 결과적으로 이 시기적으로 파월 연준의장이 구월로 잡아놓은 상태에서 지금 전개 중에 있는 과정인데, 그렇다고 중간에 뭐 예를 들어서 무역 협상이 확실하게 도장 캉캉 찍어가지고 평생 뭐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뭐 구십 일 후에 육십 일 후에 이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파월 연준 의장 입장에서는 불안한 거죠. 데이터가 명확한 데이터가 아니라 임시 데이터인데, 여러분 집에 물 배관이 있습니다. 물 배관이 있는데 물 배관이 어떻게 됐어요? 물 배관이 예를 들어 가지고 구멍이 좀 났는데 거기다가 비닐봉지 두꺼운 걸로 해가지고 덮어놨단 말이에요. 비닐봉지 두꺼운 걸로 해서 덮어놨는데 비닐봉지 두꺼운 걸로 덮어놔가지고 비가, 물이 겨우 안 새게 막아놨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 물이 안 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비닐이라는 재질이 약하니까 또 조금 지나면 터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임시로 마-, 메꿨지만 추후에 어떻게 하겠습니까? 추후에 결국은 그걸 조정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뭐 똑같은 배관을 갖고 와서 배관을 바꾼든지 그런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처럼 지금 어, 미국에서 쓰고 있는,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쓰고 있는 무역 협상에 대한 정책이 대다수가 그렇게 되고 있기 때문에 파월 연준 의장 입장에서는 그렇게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니네가 명확하게 이거를 좀 끝내놓고 와줘야, 야 우리도 뭔가 좀 해볼 텐데 지금 그러지 않고 있으니까 이거 어떻게 하겠냐, 못한다, 이렇게 지금 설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 부분이 계속 접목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무역협상에 대한 데이터가 명확하게 끝나지 않았다라는 측면이 어, 연준으로 인해서 보수적으로 갈 수밖에 없게 해주는 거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연준이 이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니까요. 연준은 지난 코로나 시기 때 있었던 이 엄청난 금리 결정의 실패를 다시 되새기지 않기 위해서 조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똑같았잖아요. 지금 우리나라 솔직히 뭐 다른 나라들과 다르게 이제 와가지고 삼천 포인트를 간이 많이 노래 부르고 있는데, 코로나 시기에 삼천삼백 포인트까지 날라갔다가 몇 년입니까? 사 년, 사 년을 기었어요. 사 년을. 주가가 사 년을 못 갔다고요. 이번에 바짝 조금 올라온 건데, 이게 왜냐하면 정책적으로 실패를 하면서 그 뒤에 완전히 폭포수처럼 쏟아져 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랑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도 연준은 특히나 이 본인들만의 통화를 쓰는 것이 아니고 전 세계 통화를 관리하고 있는 기준 통화국이기 때문에 달러의 움직임을 유심히 볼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그래서 약달러를 잘못 만들면 이게 공격의 대상이 될 수도 있단 말이죠. 왜냐하면 부채가 너무 높으니까. 만약에 미국이 부채가 높지 않으면 이런 확률이 좀 적을 텐데 미국이 부채가 너무 높으니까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파월 연준 의장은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으로 바뀌든 말든 그건 중요한 건 아니고 차후의 일이니까 그건 차후의 일인데, 현재 상태에서는 연준을 별로 메꿀 생각이 없다는 겁니다. 연준은 어떻게든 현재 물가를 안정화시키는 데 집중을 하겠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지금과 같은 변동성이 나오더라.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시고 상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위기는 썩 무거워요. 네, 썩 무겁습니다. 계속해서 반등 시도를 하고 있긴 하지만 눈치를 많이 보고 있는 증시고 언제든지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스탠스를 갖고 있기 때문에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중동이 조금 조용한 것 같긴 해요. 중동이 다소 지금 유가를 보면 다소 조용함을 보이고 있긴 한데 아직도 유가가 고가를 사거리에 두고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유가 고가를 때리기 시작하면 이거는 어떠한 시그널이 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증시의 맹 압박을 받을 수 있는 요소이고, 중동 쪽에서 지금 뭐 계속 자잘자잘한 미사일 싸움을 하고 있긴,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런 것보다 좀 본격적인 타격, 지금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것들이 뭐냐면 이란이, 이란이 발사대 등을 다 날려먹어가지고 다 공격당해서 없어져가지고 뭐 미사일을 던질 것도 아닌데 못 공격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게 문제예요. 네, 공격이라는 거는 뭐 이빨이 없으면 잇몸이라도 하는 거고 잇몸이 없으면 손가락이라도 하는 법인데 너무 그렇게 자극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지금 이란에서 나오는 얘기들을 보면 뭐 결사항전을 하겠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다들도 자존심이 있거든요. 어, 하메네이 할아버지가 어제 뭐라고 하셨냐면, 이제 써 같이 검색해 볼까요? 하메네이 할아버지가, 이거 이분은 할아버지 할아버지 삼십구 년생이시니까, 응? 하메네이 할아버지가 어제 우리는 그냥 용납하지 않겠다. 어? 하메네이 자비는 없다. 전투는 시작될 것이다. 막 이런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분도 양보를 하기가 쉽지가 않죠. 왜냐면 이분도 역시는 뭐냐면 국민이라는 단어를 깔고 있기 때문에 국민성을 놓고 봤을 때 그래서 그냥 지는 꼴을 내버리면 이제 나라의 자존감이 죽잖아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버틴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뭐 이, 이, 이게 이란만 그런 게 아니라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방어할 수 있는 미사일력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계속 들어오냐 마냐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왜냐면 미국에서 지원을 받을 거냐 말 거냐인데, 그러니까 이제 미국에서 지원을 하냐 마냐 하니까 미국 시민들도 찬반이 갈리죠. 왜냐면 너무 다양하게 지금 전쟁을 하고 있으니까. 중동 전쟁을 또 시작할 수 하면 그 불안 요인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러한 측면들이 현재 시장을 휘둘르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저는 압박을 받을 거라 보고요. 제가 어제 어떤 얘기 드렸어요? 반등을 따라가기보다는 올라오면 때려라. 반등을 따라가기보단 올라오면 때려라. 그게 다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같은 의견에서 시장 접근할 생각입니다. 자, 좋습니다. 시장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동그란 원안에서 돌고 있고요. 어, 조용한 것 같지만 좀 불안한 부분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잘 대비하셔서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생왕 송대표였습니다.